안녕하세요. 지금 얘가 초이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아무래도 얘를 지금 뭔가 손을 봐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지금 자구를 여기서 2중으로 3중으로 많이 내주고 있는 아이인데, 얘를 자구를 떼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하엽도 지고 있고, 겨울이 되기 전에 얘를 이렇게 안 해봤지만 겨울이 되기 전에 얘를 떼서 이거를 관리를 해줘야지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계속 자구를 내주기도 하고, 이걸 여기다 버려야겠네. 지금 여러 개의 자구를 내고 있는데 이걸 떼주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한번 해본답니다. 이거는 그냥 이런 자구는 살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한번 심어보고 이렇게. 얘는 지금 이렇게 되니까 제가 건드려 보는 거예요. 요렇게 생긴 거는 왜 이렇게 하엽이 지는 건지. 얘는 그냥 놔두고 이런 거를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자구가 여기서도 또 지금 하엽이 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살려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띄워줌으로 인해서 얘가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. 뭔가 얘는 지금 상처를 입는 아이 같아요. 그래서 얘를 뽑아서 해주면은 안 될 것 같고, 원래 저는 이런 거 잘 하엽 정리는 봄에나 해주지 지금은 안 해주거든요. 그 몇 개만 떼어주고 얘네들은 그냥 놔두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놔두는 걸로. 자, 요거까지만.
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왠지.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지 얘네들이 건강해지지. 그 밑에 애들이 좀 이상해졌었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보호를 해준답니다. 이렇게. 이게 맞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그리고 얘도 옆에서 이 자구는 좀 나온 것들은 떼어주고 일단 한쪽에 놓고, 이 큰 이파리 밑에 있는 거 이거는 떼주고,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빠져버렸네요. 이 하엽이 너무 얘가 유독이 많아요. 다른 애들은 하엽이 없는데 얘가 유독이 많아서 이거를 좀 떼어줘야지 안 될 것 같아서, 제가 얘는 지금 처음 키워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작업을 해준답니다. 얘가 뭐냐면 이름이 초이스. 처방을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것 같은 생각이 왠지 들어요. 좀 깔끔해졌죠? 이것까지, 이거 밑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. 그래서 얘네들이 좀 커야지. 자, 저렇게. 제 말이 맞죠? 이렇게 해줘. 얘는 안 떼어줘도 되는데, 요거 얘도 떼어서 다시 심어줘야지. 얘는 이렇게 폭 들어가 있어. 이렇게 폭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처음에 이 밭 조성할 때 심었던 애들이라 땅이 굳어지면서 폭 들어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빼주고, 그래서 물른 것 같아요. 훨씬 낫죠? 얘도 좀 너무 푹 들어가서 처음에 이게 훨씬 낫네요. 이렇게 해주니까 좀 올라와 있어야지. 얘도 그렇고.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된다고. 그래서 여기 초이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여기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 자구들이 이 속에서 이렇게 옆에 붙어 있는 것이 좀 썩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거 정리하려고 제가 옆구리에서 이거를 떼었답니다. 마무리를 못했어요. 왜 그러냐면 마무리 촬영이 안 됐어요. 왜 그러냐면은 안전 문자 그게 오면서 싹 날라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초이스를 정리를 해서 자구 떼서 관리를 했답니다. 이것도 더 띄면은 될 것 같은데, 아이고 자꾸 얘네들을 이렇게 떼어주다 보면 몸체가 흔들려 가지고 안 될 것 같아 갖고 이렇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줬답니다.